안녕하세요 여러분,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는 종합게임 채널 겜슐랭입니다. 저번주 오월 이십일일 화요일에 방송됐었죠. 백분 토론, 게임중독, 질병인가 편견인가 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참 안타까운 토론이었습니다. 이미 시청자 게시판은 수준 이하의 토론이다, 주제에서 벗어난 발언이다 등의 의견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의견들이 나오는 걸까요? 내용을 요약하자면 찬성 측은 첫 번째, 게임중독 수준의 문제가 있는 사람에 한해서 이들의 치료와 관리를 위해서라도 질병코드 등록이 맞다. 두 번째, 치료 및 관리를 위해서 게임 산업계의 일명 게임 중독세를 물려야 한다 였고요. 반대 측은 첫 번째, 게임중독 진단에 대한 객관적인 기준이 부족하다. 게임을 대체할 만한 수단에 대해 고민해보고 진행을 해야 한다. 질병 진단은 아직 시기상조다. 두 번째, 중독으로 인해 위험한 활동은 다른 것들도 많은데 게임에만 기준이 너무 엄격하다. 이건 게임 산업에게 돈 뜯어내기 위한 수단이다. 라는 의견이었습니다. 요약만 보면 좋은데 토론을 하는 과정 중에 일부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장면들이 다소 나왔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의 불만이 빗발치고 있는 것입니다. 각 입장을 대변하러 나온 사람들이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설득을 당하게 논리적으로 주장을 해야 하는데 말이나 잘라먹고 서로 상대방을 깎아내리기 바빠서 가장 중요한 주장을 뒷받침하는 정보 전달을 등한시하니 한마디로 참 안타까웠습니다. 이번 토론에서 제가 본 문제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패널들이 감정적으로 동요하는 모습이 시종일관 비춰져 불편한 토론이었습니다. 반대 측은 감정적으로 동요한 나머지 상대방을 몰아붙이며 공격하는 모습이 자주 비춰졌고, 이는 게임중독 질병 분류를 찬성하는 사람들의 반발심을 더욱 부추겼습니다. 또한 감정에 앞서다 보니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심지어는 게임을 이미 중독될 수 있는 대상이라고 단정짓고 발언을 함으로써 듣는 사람이 아, 치료가 필요한 항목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었습니다.
찬성 측은 뭐 이미 유명하죠? 상대방의 말을 잘라먹으며 그 얘기 끝났고요. 다른 얘기 또 있습니다. 발언으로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실수하게 만들었고, 객관적인 자료에 대한 질문에는 일반인이라 굳이 그 논문까지 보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라는 발언으로 발언의 신뢰성을 잃어버렸습니다. 또한 중독세 얘기가 나왔을 때는 게임 산업계에서 중독세를 내야 한다는 등 노골적으로 돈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런 정책 펴는 기구들이 기업에서 내는 돈을 가지고 사업을 운영하는 곳이긴 하죠. 그래도 이건 너무 노골적인 거 아닙니까? 이 발언은 오히려 찬성 측의 속내를 뻔히 보이게 만드는 발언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대부분 패널들이 사회자의 진행과는 무관하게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만 했습니다. 사회자는 크게 게임 중독이 질병으로 분류됐을 때 사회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 왜 게임 중독을 질병으로 다루려고 하는가? 진단 기준은 있는가? 소수의 심각 사례에 대한 대책은? 이 정도의 주제를 가지고 패널들에게 질문을 던졌는데요. 찬성 측의 노성원 교수를 제외하고는 전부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며 토론이 끝나도 개운하지 않고 찝찝한 기분만 남게 됐습니다. 한마디로 속빈 강정 수준의 토론이었습니다. 시청자들이 토론을 보고 패널들의 주장을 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판단할 수 있도록 정보 전달을 해야 하는데, 사회자의 질문은 상관없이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는 아무 말 대잔치 수준이어서 참 그 수준에 어이가 없었습니다. 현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일병 게임 중독을 공식 질병으로 분류하는 안건이 통과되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앞으로 우리나라 게임 산업계가 어떻게 변하게 될지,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또 어떤 사고를 가지고 이 사건에 대응을 해야 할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지 않은 사건이 터져서 안타깝네요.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